우리 2021년 우리 교회 가운데 주신 비전, 표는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입니다. 우리 한번 내 귀에 들릴 수 있도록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이것이 올해 우리 교회에게 주신 표, 비전이고요. 이 비전이 어떻게 우리 가정 가운데 성취되어야 될지에 대해서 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올해도 당분간은 온라인 예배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꼭 지치지 않도록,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태도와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마음을 다잡고 오랜 경주가 될 텐데요. 마지막까지 잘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표, 우리 컴퓨터 바탕화면 또 핸드폰, SNS에 사용할 이미지를 주일 전까지 교회 홈페이지에 올려놓을 테니까는요. 다 다운받으셔서 늘 핸드폰을 열 때마다 우리 교회 표를 보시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 소식은 이상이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6장 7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56장 7절 말씀을 제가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는 제목입니다. 그런데 부제가 무엇이냐면, 부제목이 무엇이냐면 발상의 전환입니다. 발상이라는 말은 생각이 떠올랐다라는 말이고요. 전환이다라는 말은 다른 방향으로 바꾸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발상의 전환이다라는 말은 생각의 방향을 바꾸었다라는 말인데, 이것은 우리가 익숙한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방식의 생각을 시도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발상의 전환이 일어났다라는 말은 내가 늘 상식처럼 익숙하게 생각해 왔던 그 생각의 방향이 완전히 다른 쪽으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패러다임의 전환, 패러다임 shift라는 그런 말을 쓰는데요. 다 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 대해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했던 그 생각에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의 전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에 앞서 광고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우리 가운데 주신 비전 표어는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만 섬기는 개인과 어떻게 하면 예수만 섬기는 우리 가정이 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것이 올해 우리에게 주신 여행의 목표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 구체적인 실행 방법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이 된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을 어떻게 하면 실천에 옮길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에 첫 번째는 올 한 해 우리 가정에 가정 예배가 있게 하겠다. 가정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만 섬기는 가정 되겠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쉐마의 명령을 순종하는 가정이 되므로 예수만 섬기는 가정이 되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1번부터 생각을 해보면 가정 예배 생각을 하면 어떤 분들은 숨이 턱 막힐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동안 가정 예배를 잘 드리지 못했거든요. 또 작년에 우리가 실천을 해봤더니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 예배의 정확한 정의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정 예배의 정의에 대해서 심영석 교수님은요, 이렇게 정의를 내주셨는데 이 정의가 참 중요합니다. 가정예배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가정예배는요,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합당히 응답하는 사건입니다. 다시요, 화면을 보시면 잘 나와 있는데요. 가정예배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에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합당히 응답하는 사건, 이것이 가정예배의 정의입니다. 자, 이것을 세분화시키면은요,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는 사건이 가정예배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가정예배를 정의를 할 때에 사도신경부터 주기도문까지 있는 형식을 갖춘 것이 예배다라고 정의를 내리지 않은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형식은 사실은 우리가 보다 더 가정예배를 구체적으로 만들어 나가면 끝자락에 끝부분의 형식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우선은 어떤 형식도 필요 없이 그냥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응답하는 사건을 가정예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겁니다. 어느 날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치킨 파티를 하는 거예요. 그 치킨을 먹으면서 야, 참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셔서 나는 너무 감사하다. 아빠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또 엄마가 참 그러게 말이에요. 작년에도 올해도 참 힘들었는데 그래도 우리 가족이 이렇게 맛있는 거 먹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그 자녀들에게 묻는 거예요. 혹시 하나님께 감사한 게 뭐가 있냐고. 그래서 한두 마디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말로 혹은 찬양으로 기도로 응답하는 사건이 가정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가정 예배를 생각할 때 사도신경부터 시작해서 찬양 말씀을 나누고 주기도문으로 마치는 것이 가정 예배다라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대화를 나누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가정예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물론 그 끝자락에 가서는 형식을 갖추어 예배하겠지만 우선은 그런 형식은 아예 생각도 하지 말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응답하는 사건이 가정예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예수만 섬기는 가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두 가지 실행 방법이 무엇이냐면 쉐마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요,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생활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고 말하고 가르치고 대화를 나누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상 가운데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하는 가정 되겠다라는 것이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에 있어서 두 번째 실행 지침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도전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제 아들이랑 저 지방에 갔다 오면서 둘이 차를 타고 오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아마 1시간 넘게 꿈에 대해서, 비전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나눈 기억이 있고요. 또 제 아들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이렇게 어떻게 예배 인도를 맡게 되었어요. 학교에서 전화가 와요. 아빠 예배 인도하는 가운데 이런 멘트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좀 합당하냐고 또 제가 이제 요약을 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가족들이 큐티를 한 것에 대해서 또 받은 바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예배라는 형식 안으로 가져가지 말고요. 삶의 모든 순간 안에 일어날 수 있도록, 특별히 올 한 해는 적어도 2달 동안은 장년부와 다음 세대의 말씀 본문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부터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질문 몇 가지를 실어서 주보에 나눠줄 텐데요. 각자 예배가 끝나고 나면 주일 저녁에 식사 시간에도 좋고 식사 후에 간식을 먹으면서도 좋고, 오늘 설교의 주제가 뭐야? 어떤 설교 하셨어? 왜냐면 각자 설교의 본문이 똑같기 때문에 대화를 나누기가 수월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응답하는 것이 가정예배임과 동시에 그런 방법이 일상화됨을 통하여서 쉐마의 명령이 가정에서 실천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올해 우리에게 주어진 비전이고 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가능케 되기 위하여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동의하고 오늘 본문 말씀에 따라서 발상의 전환을 이룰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이사야서 56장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유대민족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내 집에 와서 혹은 각 처소에서 기도하게 될 것이다, 예배하게 될 것이다, 그 과정을 통하여 그들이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잘 알다시피 이사야서는 예수님이 오시기 한 700년 전에 기록된 성경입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열왕기상 8장 41절에서 43절은 솔로몬의 성전을 다 짓고 나서 하나님 앞에 봉헌하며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화면에 하나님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 때에 그 구절구절의 의미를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이사야서의 예언과 똑같지요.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성전 안에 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나서 봉헌하면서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여 이 성전을 향하여 각 처소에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사야서에는요, 이방인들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솔로몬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방인이 성전에 오지 않아도 성전을 향하여 각 처소에서 기도만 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성전 봉헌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도요, 말라기서 1장 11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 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아멘. 이방 민족이요, 중앙성소가 아니라 각 처에서 있는 처소에서 온, 신약으로 말하면 그 주변 예배당에서, 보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각 처, 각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예배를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이미 하나님은 성전 안에서의 예배, 성전 안에서의 기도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라도 예배당에 와서 예배하는 것도 받으시지만 각 처소에서 예배하고 각 처소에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다라고 성경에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 예언을 따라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난 이후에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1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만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이제는 그가 누구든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아무 상관없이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요, 기도는 예배당에 와야지만 잘 되는 거예요.
예배는 예배당에 와야지만 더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는 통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말에 동의합니다. 아무래도 가정에서 기도할 때보다 이와 같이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할 때보다 현장에 나와 예배할 때 집중력이 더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각 가정에서 기도하기는 어려워, 각 가정에서 기도하기는 불가능해 라는 것은 성경적인 생각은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혹은 솔로몬도요, 성전을 봉헌하면서 그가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각 처소에서 기도하면, 각 처소에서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할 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예언대로 정말 각 가정에서의 예배와 기도가 이루어졌는가, 하나님께서 받으셨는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요. 사도행전 2장 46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좀 넘어가서요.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까지 말씀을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구절을 잘 보면은요, 성전에서 모일 때와 각 가정에서 모여서 떡을 떼며 성찬을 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그 중심이요, 동일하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성전이 강조되고 가정이 좀 뒤로 처진 그런 모습이 아니고요, 동일선상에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는 것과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는 것이 동일하게 취급되어져 있고, 놀랍게 성령 강림 이후로 초대교회 성도님들은요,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과 똑같이 가정에서 예배하고 떡을 떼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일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요, 성전 예배만을 고집하는 거예요. 아니라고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AD 70년 로마의 티토 장군의 공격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전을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도록 완전히 파괴해버립니다. 성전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전 자체가 없으니까 성전에서 모여서 예배할 수가 없는 거예요. 흩어져서 각 처소에서 예배하게 되었고요. 놀랍게 신약교회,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이와 같은 삶이 일상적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과 똑같이 가정에서 예배하고, 가정에서 예배하니까 가정 예배가 있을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나누는 삶이 실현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와 같은 삶이 지속되다가요, 로마가 기독교를 탄압하다가 결국은 로마가 기독교를 인정하고요, 로마의 국교가 기독교로 바뀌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잖아요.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을 때는 성전에 모이기가 힘드니까 가정에서 모여서 예배했거든요. 근데 로마의 국교가 기독교로 바뀌고 난 이후로는 성전에서 모이는 것이 자연스러워짐과 동시에 가정 모임이 그때부터 약화가 된 거예요. 서서히 서서히. 그래서 예배는 웬일인지 교회에서 예배당에서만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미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각 처소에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성령 강림 이후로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과 똑같은 규모로 또 똑같은 집중력을 가지고 각 가정에서 예배했던 것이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이제는 우리가 2021년도에 이것을 회복해 보자라는 거예요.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 가정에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나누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들을 서로 교제하고 동시에 쉐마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가족들이 은혜 받은 것을 나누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워지는, 전에는 특별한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다면 이제는 이것이 일상화되는 거예요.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밥 먹다가도 TV 보다가도 혹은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신 것들을 가족들과 자연스럽게 나누는 삶을 올 한 해 살아보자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화면을 한번 봐주시면은요, 우리가 작년 한 해 몇 개월씩 끊어서 가정예배를 드려봤잖아요. 근데 시상을 해보면 받는 가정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가정은 응답하고 되는 거예요. 현장에서 가정예배가 실현되는데, 이거는 뭐 옛날부터 해오지 않았고 뭐 언제나 우리가 뭐 가정예배 드렸나? 잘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가족들은 여전히 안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2021년도 올해에는요, 주구장창 제가 이것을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도전할 거고요, 시상도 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가정예배가 가정에서 드려질 수 있도록 도전하고요, 선물도 드리고 막 괴롭히고 못 살게 굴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발상의 전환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오늘 신년 예배가 전에도 한번 그런 말씀 드렸는데요, 우리 모두가 다 지금 가데스 바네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는 거예요. 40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 정탐꾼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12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정탐꾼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10명의 정탐꾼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거든요. 우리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하나님께서 약속했지만 그 땅은 우리가 차지할 수 없다. 너무 거인 족속이 살고 우리는 메뚜기와 같아서 안 된다. 10명이 보고를 했거든요. 근데 여호수아 갈렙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능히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10명의 부정적인 정탐꾼의 보고를 들은 거예요. 그 결과는 잘 아시다시피 40년 동안 광야를 배회하면서 여호수아 갈렙 세대에 이 둘 외에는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저와 더불어서 모든 성도님들이 가데스 바네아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정탐꾼이 보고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 입술을 통하여 올해 우리가 나갈 가나안 땅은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곳저곳에서 막 보고가 들어오는 거예요. 와, 목사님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모든 교역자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우리 교회 가운데 주신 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 불가능하게 보여도 가정예배, 쉐마의 실천은 가능하다라고 지금 마음속에 응답이 되시는 분들도 있고요. 오히려 더 많은 부분이 내 마음속에서 안 돼. 그건 어려워. 지금 잠깐 동안 갈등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여요. 선택을 해야 됩니다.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가정예배는 쉐마의 명령의 순종은 가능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불가능하지 않아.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야. 가정예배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정복해 나갈 수 있어. 쉐마, 가능해. 도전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자꾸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뭐 교회가 좀 하다 말겠지. 아니요. 좀 하다 말 것 아니에요. 1년 내내 설교할 거고요. 교회가 생긴 이후로 처음으로 장년부와 다음 세대가 2개월 동안 본문이 똑같아요. 왜요? 가정에서 가족들이 주신 은혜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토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계속 도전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가데스 바네아에서 저 여러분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굳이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지 마세요. 과거에도 안 됐으니까 이번에도 안 될 거야. 여러분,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을 선택하지 마셔요. 이번 주일부터 말씀을 들어보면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금방 깨달아 알 거예요. 굳이 여러분 광야로 나가서 40년 동안 우리 가족 모두가 방황하면서 그곳에서 죽을 것을 선택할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발상의 전환을 꼭 좀 가져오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가나안 가데스 바네아에서 우리 가족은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간다. 40년 동안 방황할 필요 없다. 우리 가정은 가정예배 가능하다. 쉐마의 말씀 나누는 것 가능하다 라고 도전을 하고 반드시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